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예. 어, 오늘은 빵준서가 아니고 박준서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빵준서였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우리 뭐 허거땅 여러분들끼리 곳곳에 다 있으시겠죠? 예. 오늘은 오늘은 그 원래 제가 그 동서식품의 세미나를 올해 연초에 월에 연에 이 회를 진행하기로 요걸 조금 받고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했는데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대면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유 날로 먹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뜬금없이 온라인을 하겠다는 거야. 아, 머리 좋아. 공짜로는 못 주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섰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우리 이승엽 님도 있고 고양이 버스님도 있을 거 서윤희님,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할 빵 첫 번째, 어, 빵 이름이 제가 지었어요. 제가 작명을 했기 때문에 에, 뭐 재미있게 올리브나무 치즈숲이라는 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리브나무 치즈숲이라고 하는 빵, 예. 밀가루는 T 오십오 아, 아시죠? 우리 허가땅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도 있겠다. 그 다음에 우리밀, 중력 이렇게 세 개를 어, 블렌딩을 했습니다. 블렌딩을 했는데 물은 여러분이 이제 반죽 칠 때 사실은 물이 되게 중요해요. 미리 이제 그 수돗물을 받아 놓은 거고요. 수돗물 받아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우리밀이나 T 오십오 같은 물을 쓰면은 경도가 조금 높은 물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경도가 좀 높은 물 별도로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 넣으시고 물 넣으시고 요렇게만 넣고 반죽을 살짝 쳐서 약 삼십 분 정도 오트리지 할게요. 이 빵은 저는 어제 반죽 쳐놨어요. 예, 올리브 치 홍영표야? 영표 형 아무튼 홍 와이피님, 예, 올리브나무 치즈숲 재밌죠? 예, 화난 거 아니에요. 경도가 높은 게 뭐예요? 경도 있는 물, 예, 그 악물. 우리 서현이님 너무 잘하신다. 악물. 그러니까 유럽에서 오는 물들은 경도가 좀 높아요. 미네랄 함량이나 이런 게 좀 높은 거. 우리나라는 경도가 보통 팔십 정도 나와요. 레시피 없냐고요? 레시피 안 올렸어?
레시피, 레시피 빨리 올려드려. 오트리제가 뭐예요? 오트리제는, 오트리제는 무슨 얘기냐면 반죽을 칠 때 이스트, 소금, 그러니까 빵에 반드시 필요한 재료가 물, 밀가루, 소금, 이스트 이렇게 네 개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필수 재료가 산소. 근데 산소는 여기 있으니까 됐고, 이 네 개 중에 있는데 이 네 개가 어, 반드시 필요한 목, 이유가 뭐냐면 소금은 소금에 대한 원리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밀가루 강력, 중력, 박력은 어, 회분의 함량이 아주 낮아요. 그걸 특등급이라고 하는데 제가 쓰고는 지금 T 오십오나 우리밀은 회분 함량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경도라는 물을 쓰, 경도가 좀 높은 물을 쓰는데 흡수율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약 이 단으로 이 분 정도 해서 이제 오트리제 할 건데, 오트리제라는 거는 뭐냐면 이거 떨어져. 섞는 게 오트리제인가 뭔가, 예, 섞는 게 오트리제가 아니라 밀가루하고 물만 넣고 섞어서 삼십 분 정도 휴지를 주는 거. 어떤 분들은 오트리제가 삼십 분 이상 하면 안 된다면 상관없어요. 세 시간 해도 상관없고 네 시간 해도 상관없고 삼십 분만 해도 상관없고 이십 분만 해도 상관없고 다 상관없어요. 사십 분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섞으면 낫다. 그러니까 원리는 이런 거예요. 밀가루에 물을 섞으면 그때부터 미생물의 번식이 시작이 돼. 풍미가 좋아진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신장성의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반죽이 밀가루는 단백질이 있어서 반죽을 해놓으면 이렇게 늘려놓으면 다시 이렇게 오므라들잖아요. 이게 잘 늘어나게 돼 있어요. 오트리제를 하면. 여기에다가 오트리제를 이제 해서 할 건데, 오늘은 요렇게 반죽을 지금 제가 여기 어, 소금이랑 어, 이스트랑 그다음에 몰트, 몰트 없으시면 비타민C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물 이렇게 남겨놨죠. 그래서 요거를 원래는 삼십 분을 두셔야 돼요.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나머지 재료를 넣고 반죽을 하시면 돼요. 그걸 오트리제 한다, 오트리제 해라 라고 얘기하면은 밀가루하고 물만 섞어서 삼십 분 있는다, 이렇게 편안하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오트리제 했다 생각하고, 왜냐면 우리 빨리 가야 되니까. 삼십 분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이스트. 빵의 제법이 굉장히 많아요. 어, 빵의 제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그 중에서 하나 오트리제법을 했고요. 그 중에서 하나가 오트리제법이고, 또 하나가 뭐냐면 오늘은 빵에, 이 빵 하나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법이 들어갑니다. 하나가 뭐냐면 아까 오트리지 했죠. 예. 다 넣었는데 소금만 남겨놨어요 지금. 이걸 또 후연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반죽은 오늘 하는 올리브 나무 치즈 숲이라고 하는 반죽은 오트리제법을 적용을 한 후연법 반죽이에요. 그러니까 후연법을 왜 하냐면 단백질이 너무 딱딱해져서 찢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중에 볼륨을 더 업시키기 위해서, 예, 그런 형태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소금이 빵 반죽에 들어가서 하는 역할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표백이에요. 표, 아, 표백이 하얗게 만들어주는 거, 예, 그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믹싱이 어느 정도 되면 그 다음에 소금 넣겠습니다. 오늘은 오트리제, 그 다음에 어, 후연법, 그리고 오버나이트법. 오늘 반죽해서 이따 제가 통에 넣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쓸 거예요. 오늘 저는 어제 쳐놓은 반죽이 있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슈가 됐던 뭐 그거 있잖아요. 덜 친 반죽, no mixing법 반죽. 예. 그것도 어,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no mixing법 하셔가지고 어, 다음날 no mixing법은 반드시 병행돼야 될 그 공정 중에 하나가 오버나이트 하시는 거. 네. 충분하게. 이 오늘 이 반죽이 왜 좀 더 오래 치냐면, 진데다가 믹서가 이렇게 스파 믹서 단점이 뭐냐면 약간 이렇게 떠 있어요. 이렇게 이만큼. 그래서 좀 늦어요. 생이스트로 만든 빵이랑 드라이이스트에 만든 빵의 차이가 있나요? 있습니다. 빵 냄새가 좀 틀려요. 생이스트는 조금 이스트 향이 많이 나고요. 드라이이스트는 좀 덜 나요. 그리고 빵의 볼륨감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근데 어 제가 오늘 드라이이스트를 쓴 거는 뭐 아까 드라이이스트를 쓴다 생이스트를 쓴다라는 거는 크게 뭐 하진 않지만, 여러분 혹시 저는 원래 생이스트를 쓰거든요. 생이스트를 쓰는데 이제 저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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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촬영하는 장소가 빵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곳이 아니니까 이스트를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드라이 이스트를 주로 갖다 놓고 써요. 네. 반죽 온도는 이십이 도 정도 돼요. 왜 이십이 도냐면 내일까지 냉장고에 둘 거니까. 삼 단. 지금 하고 있는 반죽 온도요. 어, 지금 제가 경험상 보면 지금 한 이십육 도 나올 것 같아요. 믹싱 많이 했거든요. 원래 이, 이거, 이거 스파 이거 말고 저희 회사에서 할 때는 지금 하는 믹싱의 반 정도만 해도 돼요.
아까 이렇게 정은수님, 명장님께서 올려주신 레시피들 반죽기 없으면 섞어서 냉장 숙성해도 되는 빵들인지 알려주세요. 네, 됩니다. 다 됩니다. 반죽해서 섞어서 사십 분에 한 번씩 폴딩을 세 번만 해주시면은 다 됩니다. 준서님, 이 등급 밀가루 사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저 삼 등급도 사용해 봤어요. 좋아요. 오히려 빵에는 훨씬 좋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반죽 상태 제가 이렇게 쏟아 부을게요. 얼마나 지냐면 이제 저, 이거보다는 좀 더 되게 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쳐요. 이 반죽이 어떻게 변하냐면 보이세요? 그냥 이렇게 쭉 흘러요. 그러니까 되게 저 질게 쳐요, 반죽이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이제 폴딩을 할 거예요. 사십 분 있다가. 충전물이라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린 올리브, 리코타 치즈, 파마산 치즈, 필라델피아 치즈, 크림 피자 치즈, 뭐 트러플 오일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충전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물 주세요. 트러플 오일하고 트러플 페스트는 요거. 네, 전 되게 많이 써요. 트러플 오일, 트러플 페스토. 여기 지금 올리브, 치즈, 크림치즈, 파마산, 이거 다 동서 겁니다. 동서에 나와요. 리코타 치즈만 예, 저희가 만든 거. 예. 트러플 얼마 정도 하냐고요? 한 이만 원? 제가 쓰는 거는 없다. 뭐? 왜 한글 표기상이 왜 없지? 요거 말고 내, 사각형 병으로 조금 더 큰 거 있어요. 그것도 좋아요. 어, 묵은 마늘 필요할 당일날 거, 당일날 거 하려고 그러면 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그래서 크림치즈 필라델피아입니다. 이거. 예, 예, 예. 이, 이 필라델피아 치즈예요. 그 다음에 올리브, 그 다음에 피자 치즈. 특별히 어려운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만든다 그래서 그냥 섞을 거예요. 그냥 리코타 치즈도 넣고 파마산 치즈도 넣고.
여기에 트러플 오일 취향껏. 전 좋아해요. 그래서 어, 많이 써요. 빵에도 많이 쓰고. 아, 올라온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냉장고 넣어놨다가 이따가 빵 성형할 때 쓸 거예요. 여러분들 폴딩 하실 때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혹시 방송에서 콜 없었나요? 누가 저 같은 걸 불러요? 큰일 날라고 방송사고나. 거기서 욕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반죽이 흘러 질어서 많이 질죠? 이렇게 쭉 흐르죠? 예, 요거를 그래서 지금처럼 요렇게 어, 이제 반죽이 됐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많이 질잖아요. 예, 이렇게. 그래서 폴딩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 번, 완전히 이렇게 두 번 해주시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 아까보다는 더 되져요. 예, 왜? 글루텐이 발전을 하니까. 어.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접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밀가루 살짝 뿌려주신 다음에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한 번이에요. 요걸 앞으로 두 번 더 할 거예요. 그래서 후에 냉장고에 휙. 여러분 이제 이거 어제 준서가, 빵 준서가 어제 쳐서 어, 열여섯 시간 정도 된 반죽. 열여섯 시간. 보세요. 열여섯 시간 된 반죽. 발효가 얼마만큼 됐냐면요, 거미줄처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반죽 되, 발효가 되시면 돼요. 이렇게 쭉쭉. 예. 이게 정말 잘 된 반죽이에요. 벌집처럼 보이죠? 예. 냄새를 맡으면 이스트 냄새와 알코올 냄새가 정말 많아요. 얘가 어제 반죽 쳐서 사 도씨 냉장고에서 열여섯 시간 있었던 거예요. 열여섯 시간. 이 반죽이. 찬기가 없어지고 나서, 아니요, 바로 구울 거예요. 지금, 지금 성형해서 지금 바로 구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빵을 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의아해 하실 분들도 있는데, 요거 분할해서 조금 있다가 바로 구울 거예요.
근데 우리 잘 봐요. 아까는 제가 반죽 쳤을 때, 아까 제가 반죽 쳤을 때 어땠어요? 손에 달라붙어서 흐를 만큼 반죽이 질어서 못 썼잖아요. 그죠? 어. 근데 지금 어때? 괜찮아. 쓸만해. 열여섯 시간이 되면. 여러분, 그 가장 함정이 뭐냐면 반죽이 다 됐는지 손가락으로 테스트 해볼게요 해갖고 이렇게 찔렀잖아요. 이렇게 찔렀어요. 그리고 안 나오면 되는 거예요. 얘도 나와요. 그게 아니라 상태예요, 상태. 여러분, 반죽 다 됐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찔렀다가 빼는 거, 이거 테스트 아니에요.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이스트 많이 들어가고 방, 여기 덮고 반죽 온도 높으면 빨리 돼요. 아, 그게 아니라 충분하게. 예. 전 제가 얘기했잖아요. 일 차 발효 무조건 한 시간 사십 분 이상. 지금 이거 반죽 친 지가 열여섯 시간이 된 게 아니라 냉장고에 있은 지가 열여섯 시간 됐다고요. 냉장고에 있는지. 반죽 친 거는 스무 시간 정도 된 거죠. 스무 시간. 근데 어때요? 반죽이 사용하실 만큼 나쁘지 않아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발효 시간은 어떤 것과 연관되어 있냐면 이스트의 양이랑 연관되어 있어요. 이스트를 한 사십 그램씩 때려놓고서 반죽을 한 시간 반씩 하면은 빵 상태 안 좋아져요. 한 삼십 그램 정도. 이스트를 한 삼십 그램, 밀가루 일 카르, 밀가루가 오백 그램이야. 그러면 한 십오 그램 정도. 그 정도만 넣으시고 충분하게. 예. 얘도 둥글리게 안 할 거예요. 둥글리게 하면은 한참 휴지해야 되니까 냉기가 빠지면 안 돼. 예, 냉기 안 빠지게 그냥 살짝 접어서 이렇게 놓고 조금 있다가 바로 성형할 거예요. 육십 그램. 오십팔이네. 어이씨. 육십 그램. 여러분, 자, 이제 이게 남았죠. 설명을 할게요. 자, 얘를요, 내일 요만큼을 뜯어가지고 다른 반죽에 넣으면 얘가 비가법이야. 쉽게 설명하면. 음, 묵은 반죽이야. 얘를 요만큼씩 나눠서 냉장고에다가 넣어놓고 굳혔어. 그러면 필요할 때마다 전날 꺼내 쓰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빵 구웠잖아요. 빵 구웠어. 구웠는데 남았어. 난 내일 꿀 거야. 이거 내일 쓰셔도 돼요. 내일 다시 냉장고에 넣으셔서 똑같이 내일 보관하셨다 쓰셔도 크게 문제 없으세요. 이틀까지는. 예, 쓰시면 돼요. 묵은 반죽은 새 반죽에 최대한 밀가루 무게의 이십 퍼센트까지. 밀가루 무게 지금 몇 그램 분할했냐면 육십 그램. 이거를 이제 우리 올리브 나무 치즈숲 빵을 마무리 지을 건데요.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마요네즈 소스가 들어가요. 마요네즈.
그래서 트러플 오일. 예, 일반 깜빠니에도 반죽 쳐서 냉장 숙성 열두 시간 콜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소스 조금만, 치즈도 조금만, 조금이에요. 조금 이 그램 정도. 분홍 색깔 소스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네, 준비해서 살짝만 넣어줄래? 그리고 아까 이제 만들어 놓은 소스, 올리브나무 치즈숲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리브나무 치즈숲 반죽 육십 그램, 그 다음에 그린 올리브, 리코타 치즈, 파마산 치즈, 필라델피아 치즈, 피자 치즈, 올리브 오일, 아니, 아니 트러플 오일 이렇게 넣은 거를 성형할 거예요. 여기다가 육십 그램이잖아요. 얘를 얼마 넣을 거냐면 사십 그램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백 그램을 맞출 거예요. 그래서 싸서, 지금 반죽도 차가워요. 여러분, 냉기가 빠진 게 아니라 살짝 휴지만 준 거예요. 철판에 여섯 개, 한 판에 여섯 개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 놨고 나머지 여섯 개. 그러니까 어제 발효를 아주 많이 했기 때문에 굳이 이 차 발효가 어, 필요가 없어요. 예, 이미 충분하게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차 발효가 되면 이 반죽의 특징은, 여러분 오버나이트를, 그러니까 하룻밤을 저온 숙성한 빵을 보통 오버나이트라고 해요. 하룻밤을 재웠다고 해서 오버나이트라고 하거든요. 오버나이트는 빵의 단점은 뭐냐면 질겨져요, 빵이. 거기 보시면 올리브나무 치즈숲에 이제 반죽 했고 충전물 쌌고 트러플 소스 만들었잖아요. 이 트러플 소스를 넣을 거예요. 어디다가? 빵에다가. 몇 그램을? 이십 그램을. 젓가락으로 구멍을 뚫어 주시고요. 짤주머니에 짜서 박아서 이십 그램. 쿡 짜셔야 돼요. 쿡, 쿡, 쿡 박아야지 잘 들어가요. 이 치즈예요, 이 치즈. 고다 치즈. 고다 치즈를 한 장씩, 아니 사 등분해서 올릴 거예요. 사 등분. 고다 치즈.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고다치즈 없으시면 집에서 하실 때는 그냥 뭐 앙팡도 좋고 그 있죠, 치즈 그냥 애들 먹는 거 올리시면 돼요. 이 오븐이 가정용 오븐이라 빵을 한 판밖에 못 구워요. 모짜렐라, 예, 됩니다. 상관없으세요. 데프론 시트를 한 장 올리시고요. 철판을 한 장 여기다 다시 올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넣어주세요. 이 오븐으로 이백삼십에 이백이십이에요. 오버나이트를 하면 설탕이랑 버터가 안 들어가는 반죽은, 오버나이트 반죽이라는 거는 결국은 다시 냉이 풀리기 전에 만들기 때문에 단백질이 조금 하드해요. 그래서 약간 질겨져요. 그런 느낌이 있으세요. 약 구 분 정도 구울 거예요. 후후후. 보여요? 보이시죠? 하나 더 구워야 돼요. 여러분, 저희 피디가 대타로 여러분을 대신해서 한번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구웠어요, 방금. 예. 아무나 이런 기회를 못, 우리 여기 허거땅님들이라 여기 우리 여기 지금 저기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 다 난리야 지금. 됐어요? 야, 여기서 먹고 리액션 하고 가. 왜 튀어? 나, 내가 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 마스크 벗고 누가 더 잡아먹냐? 너 먹고 진실만 얘기해, 진실만. 일로 와봐. 진실만 얘기하라고, 진실만. 치즈 맛이 느껴지는지.
음. 오,
진짜로?
맛있습니다.
진짜?
네, 좀 뜨겁네요.
올리브 맛이 있어?
예.
가. 이따가 또. 예.